Artiflex 렌즈 삽입술은 소절개용 홍채 고정 안내렌즈로서 artisan 렌즈와 같은 원리의 홍채 고정 안내렌즈이므로 기존의 장점을 모두 가지면서도 접어서 삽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3.2mm의 소절개를 통한 수술로 인해 수술 시간의 단축 및 빠른 회복, 난시 유발이 적어 시력 회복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Artiflex 렌즈 삽입술의 장점은 절개 부위가 작아 수술 후 난시 유발이 비교적 적으며 기존 수술에 비해 회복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기존 수술에 비해 수술 시간이 짧으며 렌즈의 위치 조정과 교체가 용이하며 렌즈 삽입 위치가 안정적이어서 부작용이 적습니다. 그러나 Artiflex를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최근 6개월 동안 시력 변화가 있으신 분, 각막 내피세포의 개수가 2000개 미만인 분, 전방 깊이가 2.6mm 이하인 분, 안구내에 급성 염증이 있는 분, 녹내장의 가족력이 있는 분, 안압이 고안압증이신 분, 망막 박리가 있었거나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수술을 피하셔야 합니다. 또한 백내장이 있는 경우에도 수술을 피하셔야 합니다. 철저한 검사로 시술 기준을 엄수하는 것이 합병증 예방의 최선책입니다. 렌즈 삽입 시술을 위해서는 12가지 이상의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특히 합병증 없는 수술을 위해 눈 안에 백내장이나 녹내장이 없는지, 망막과 각막 질환은 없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